아, 저는 열세 살인데요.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술 먹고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는 거? 그거 뭐 문제가 되나요? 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죄를 짓지 않았더라도 미성년자가 상습적으로 가출을 하거나 술을 마시면서 소란을 피우는 경우와 같이 어, 그런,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소년보호 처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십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의 비행소년들을 소년법상 우범소년이라고 부릅니다. 소년보호 처분이라면 흔히 범죄를 저질러서 처벌받는 것으로 알고 계시지만 우범소년이 받는 보호 처분은 비행을 교정하기 위한 처분입니다. 우범소년에 대해서는 경찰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우범송치를 하여 가정법원에 보호처분을 의뢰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우범소년들에게 바로 소년원에 송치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일 차로 경한 보호처분을 받은 학생이 준수사항을 이행하지 않고 비행을 계속할 때에는 추가 보호처분을 받게 되고 소년원에 입소할 수도 있습니다. 우범소년 사건을 의뢰할 만한 법무법인을 찾으신다면 법무법인 율샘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